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쌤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오늘은 새로운 단원 원의 방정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우리 직선의 방정식은 배웠죠. 그 직선은 어떻게 써졌었냐면 x에 관한 몇 차식, x 1차, y도 몇 차? 1차, 그치? 둘 다 1차인 어떤 식으로 이렇게 그려졌어. 그때 응? 그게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됐냐면 이런 거지. 그러니까 직선이 만약에 있어. 직선이 있대. 이 직선의 이름이 예를 들어서 y는 뭐 x 플러스 1이라고 합시다. 그럼 지금 이 조건을 만족하는 xy 값들을 모두 모아놓은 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응? 이걸 만족하는 모든 xy 값을 모아놨더니 그게 바로 뭐가 되더라? 직선이 되더라. 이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니까 얘를 좌표로 얘기하면 x가 1일 때 y는 2일 거 아니야. 1,2도 되고 2,3도 되고 3,4도 되고 그런 점들이 1,2, 2,3, 3,4 이런 점들을 모두 모아놨더니 결국 뭐가 됐던 거? 직선이 됐던 거 아닙니까? 그쵸? 이거랑 마찬가지로 응? 우리 원도, 이 원이라는 것도 좀 좌표 평면상에다가 이렇게 표현을 해보고 싶었나 봐. 그래서 나온 게 이제 우리 오늘 배울 뭐라고? 원의 방정식이라는 단원입니다. 원의 방정식. 그래서 원을 이제 x축과 y축 사이의 어떤 관계들로 한번 표현을 해보자 라는 거야. 자, 근데 어떻게 해야 됐냐면 그렇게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좀 들어보세요. 봐봐. 이렇게 원이 있대. 원이. 이렇게 원이 이렇게 있대요. 원이 있는데 여기 이제 원의 중심이 있고 x축과 그리고 y축이 이렇게 있었나 봐. 뭐 삐뚤냐 이렇게. X축과 y축이 이렇게 있었나 봐. 자, 그런데 이렇게 생긴 원에 이제 뭘 한 거냐면 잘 보세요. 잘 보세요. X축, Y축, X축, Y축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 배웠던 거 기억합니까? 응? 피타고라스 정리. 여기가 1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1, 여기도 마이너스 1, 여기도 1이래. 이때 이 원을 한번 표현해보자 이거야. 그런데 여기 있는 점 하나를 잡았다고 치자. 여기에서 점을 하나 이렇게 잡았습니다. 점을 하나. 근데 여기에서 내가 X축에다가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볼게. 수선의 발을 쫙 내렸어. 수선의 발을 내리고 여기에서 내가 이렇게 한번 연결을 해봤어. 그랬더니 이거 직각삼각형 만들어지는 거 여러분 보이십니까? 그쵸? 그러면 이 점에 내가 좌표를 내가 알고 싶은데, 이 점의 좌표는, 근데 어쨌든 지금 여기 반지름이 몇 짜리인 원이니까 1짜리인 원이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 반지름에 얼마? 1인 이런 원을 나타내보고 싶은 거야. 그런데 여기 직각삼각형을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뭘 이용해 볼 수 있어? 피타고라스 정리를 한번 이용해 볼 수 있겠다라는 얘기지. 그럼 잘 봐봐. 여기에 x좌표 모르니까 내가 x, 여기 y좌표 모르니까 뭐라고 잡았다? Y라고 잡자면 이 대각선의 길이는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가능합니까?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가능해? 응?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당연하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몇이다? 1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맞나요? 현재 여기 x, 여기 y니까. 맞나요? 자, 그런데 이런 점이 이거 하나만 있는 건 아닐 거야. 그치? 어떻게도 가능합니까? 여기 있는 것도 가능하지. 여기에서 또 요렇게, 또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었어. 이 점도 마찬가지. 이게 성립하는 거 맞나요? 맞죠? 여기 x좌표랑 여기 y좌표랑 제곱해서 더했더니 결국 이거 나오는 거잖아. 맞니? 그러니까 결국 이 원이라는 걸 표현하는 방법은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야. 이때 여기에서 1인 누구니? 반지름의 제곱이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원의 방정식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바로 요 형태가 될 거라고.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게 바로 뭐라고? 원의 방정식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다. 여기서 얘는 뭘 나타내는 값? 얘는 뭘 나타내는 값? 얘는 반지름을 뭐한 값. 그렇지. 제곱한 값이다. 라는 거 기억해 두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게 원의 방정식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인데요. 얘가 이 상태로 가만히 있지만은 않겠지. 응? 우리 이차함수 배웠을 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 이차함수 할 때도 평행이동이라는 걸 배웠잖아. 그치? 그래서 평행이동이라는 걸 배웠기 때문에 이 원도 원의 중심이 여기에 딱 원점에 있을 때가 제일 예뻐. 근데 얘가 이제 점점 어떻게 된다고? 싸돌아다닌다고. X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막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평행이동의 개념을 배웠기 때문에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얘를 평행이동을 한번 시켜볼까? 얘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그리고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을 시켜봅시다.
여전히 평행이동을 한다고 해도 어떨 것이야? 이 원의 크기 자체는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하죠. 그러니까 반지름의 길이는 변할 이유가 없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평행이동은 그냥 대표점 하나만 찾아서 뭐 하자? 이동시키는 거야. 우리 2차 함수는 대표점이 뭐야? 꼭지점이잖아. 그러니까 그 꼭지점 하나만 어떻게 해서 이동시키면 됐던 거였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긴 2차 함수가 있었어. 그럼 여기 꼭지점이 여기 있잖아. 그치? 근데 얘를 이제 x축 방향으로 뭐 몇만큼, y축 방향으로 몇만큼 평행이동시켜서 꼭지점이 1로 이동되는 거잖아. 맞아요? 예를 들어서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하네. 그럼 얘를 전체를 가지고 다 옮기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대표점 하나만 찾아서 그 대표점을 1로 이동시켜서 이 모양 그대로 그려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아요? 그러니까 대표점을 알 수 있다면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평행이동을 좀 쉽게 할 수 있다 이거야. 그럼 얘는 이 원의 중심좌표가 존재하죠. 원의 중심 여기 몇 컴마 몇이니까, 그치? 원의 중심 5, 얘는 몇 컴마? 0,0인 상황이니까 이 0,0이라는 점을, 이 원의 중심을 내가 x축 방향으로 몇만큼? 2만큼, y축 방향으로 3만큼 뭐 해보자? 평행이동을 해보시면 어떻게 그려질지는 알겠죠? 그럼 식으로 뭐라고 써야 되는지도 여러분은 이미 알고 있다니까? 알고 있다니까? 예를 들어서 요게 만약에 이렇게 나왔었어. y는 x제곱 이렇게 나왔어. 근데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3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을 하래. 그럼 우리 이때 얘 식 어떻게 썼는지 기억나? 기억나지? x축 방향으로 3만큼, 그럼 x 대신에 x-3을 뭐한다? 대입한다. 그치? 그 y축 방향으로 2만큼이니까 y 대신에 y-2를 뭐한다? 대입한다. 기억나요? 그래서 식이 어떻게 써졌어? Y 대신에 y-2니까 y-2는 x 대신에 x-3 대입. 그치? 그러면 x-3의 제곱 이렇게 써지겠지. 맞니? 근데 함수는 x-2는 뭐 y-2는 이렇게 안 쓰잖아. 그치? y는 이렇게 쓰지, 얘는. 그래서 얘를 이항시켜 준 거죠. 그래서 y는 어떻게 돼? x-3의 제곱에 얘 이항한 플러스 얼마? 2예요 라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었던 거지. 그럼 얘도 같은 방법으로 식을 쓰는 게 가능하다는 거죠. 어떻게요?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x 대신에 나는 뭘 대입하면 된다? 그렇지, x-2를 대입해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x 대신에 나는 뭘 대입할래? 그렇지, x-2의 제곱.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3만큼이니까 그렇지, y 대신에 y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로 변하겠네요. 그래서 y 플러스 3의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인데 얘 평행이동한다고 반지름의 크기가 막 변합니까? 길이가 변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얼마? 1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지. 그럼 우리는 얘를 보고 할 수 있는 말은, 아, 얘는요, 원의 중심좌표는 몇 컴마 몇이 되는 거고 2 컴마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 이때 반지름의 길이는 얼마가 됩니다? 반지름의 길이는 몇입니다? 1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겠다. 맞죠, 여러분? 그런데 봐봐. 이렇게 써있는 건 참 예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써있는 식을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식, 요렇게 생겨먹은 식을, 즉 x에 관한 완전제곱, y에 관한 완전제곱은 얼마? 이렇게 나와 있는 이렇게 생겨먹은 걸 우리는 또 뭐라고 부를 거야? 얘를 원의 방정식의 무슨 형? 표준형이라고 부를 겁니다. 이 표준형은 항상 뭘 찾기가 쉬워? 그렇지. 그 대표가 되는 어떤 점, 즉 중심좌표를 알기가 편해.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도 알기가 편하다고. 그런데 얘를 이 상태로 주겠어? 그래서 잘 안 준다고 또. 그럼 어떻게? 얘를 전개되어 있는 형태로 줄 거란 말입니다. 이거 우리 직접 전개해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 그치? 하고 얘를 내가 전개를 해보면 어떻게 되죠? x제곱 나오죠? x제곱. 그 다음에 누구도 나오네? y제곱도 나오네. x제곱 플러스 y제곱도 나오겠고, 둘이 곱해서 2배야 마이너스 4x도 나오겠고, 그 다음에 여기 2배 플러스 6y. 그 다음 상수항 여기서 얼마? 4. 제곱하면 9. 4랑 9랑 더하면 얼만데? 13인데 1 넘겨와. 그럼 얼마야? 13인데 12가 되겠네요. 그럼 플러스 얼마? 12는 얼마입니다? 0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있는 걸 우리 많이 보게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써있는 거. 싹 다 전개되어 있는 거야. 그런데 얘를 우리가 이제 뭐라고 부를 거야? 원의 방정식의 무슨 형? 일반형이라고 부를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 일반형으로 나오는 걸 다시 무엇으로? 표준형으로 바꿔줄 수 있나요? 그것만 할 수 있다면 어디에 원의 중심이 있고 반지름이 얼마인지 쉽게 알 수 있지 않겠냐 이거지. 응? 그럼 얘를 다시 이렇게 표준형으로 바꿀 수 있다 없다? 있지. 뭐가 문제입니까? 결국 뭘 만들라는 얘기니까. 그치? 완전제곱식을 만들라는 얘기니까 뭐 전혀 문제될 게 없죠. 왜? 우리 이렇게 완전제곱식 만드는 거는 이미 2차 함수에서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일반형은 다시 뭐로 고칠 수 있다? 표준형으로 바꿔줄 수 있다라는 그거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여기에서 얘를 가지고 무슨 뭐 공식을 이용해서 만들긴 하는데 그 공식까지는 사실 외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굳이 뭐 따로 설명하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 공식 굳이 외울 필요 없는 공식이에요. 알겠죠? 그냥 보고 하시면 돼요. 그냥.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축에 접한다? 뭐 X축에 접할 수도 있고 어디에? Y축에 접할 수도 있지. 잘 봐. 뭐 이런 거야. X축이 있고요. 여기 Y축이 있는데 원이 이렇게 있나 봐. 원이 이렇게 이렇게 있나 봐. 그럼 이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 맞아요, 여러분? 이런 애가 있대. 그럼 얘는 무엇이 반지름과 같을까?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 잘 보세요. 얘는 현재 봐봐. 원의 중심이 여기 있었지. 처음에. 근데 얘를 X축 방향으로 요만큼 이동했고 Y축 방향으로 요만큼 이동했지 않습니까? 그치? 그럼 결국 평행이동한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그만큼이 바로 뭐가 된다? 반지름의 길이가 된다라는 얘기겠죠. 맞습니까? 또 얘가 어떨 수도 있어? 어떨 수도 있어? 이렇게 붙어 있을 수도 있잖아. 이렇게 Y축에 붙어 있을 수도 있지. 그럼 잘 봐봐. 또 얘도 보면 원의 중심이 여기 있으니까 X축 방향으로 요만큼 이동했지. Y축 방향으로 요만큼 이동했지. 근데 Y축에 이렇게 접해 있는 녀석은 내가 X축 방향으로 몇만큼 평행 이동했는지 요 길이가 바로 반지름의 길이가 되는 것 맞냐 이거야. 맞아요? 그럼 절대값만큼이 되겠지 결국은. 맞습니까? 예를 들어서 X축 방향으로 내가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했어 라고 하면 이때 얘 반지름의 길이는 몇이 된다? 그렇지, 마이너스 2의 절대값인 2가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 얘도 X축 방향으로 내가 몇만큼, 뭐 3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 이동했어. 그럼 얘가 됐대. 그럼 이때 얘 반지름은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이번에 X축에 접하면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한 만큼인 얘가 바로 뭐가 된다? 원의 반지름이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까? 그치? 뭐 별로 어려운 얘기는 아닌 것 같아. 자, 그럼 우리 문제를 좀 풀어볼까요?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 원의 방정식 기억할 수 있겠죠? 그치? 둘 다 x랑 y에 관한 몇 차? 2차의 형태로 써지는 거고, 그때 x, 이것도 기억하자. 여기 2차 항의 계수가 모두 몇이다? 1로 나타낼 수 있는 애여야 한다는 것까지. 알겠죠? 여기까지 좀 기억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좀 지우고 다시 가보자.
지우고 가봅시다. 지우고 필수예제 문제들을 하나씩 볼게요. 어우, 자꾸 떨어져. <clears throat> 필수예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짜자자짠 짜자잔. 자, 보자. 필수예제 1번. 필수예제 1번. 자, 필수예제 1번은 뭐냐면요. 중심좌표를 알려줬대. 원의 중심좌표를 알려줬어. 자, 원의 중심좌표가 몇 컴마 몇이냐면 마이너스 2,3이래. 그리고 얘가 몇 컴마 몇을 지나냐면 1,6을 지나요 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케이? 이건 중심좌표고 점 어디를 지난다? 1,6을 지나. 이때 원의 방정식을 좀 작성해달래. 원의 방정식. 원의 방정식 작성하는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아. 왜냐면 이 중심좌표를 알려줬다는 얘기는 평행이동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지. 항상 원의 중심이 어디 있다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어? 그치? 원점에 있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푸는 게 편해. 그럼 우리 기본 형태는, 원의 방정식의 기본 형태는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반지름의 제곱인 꼴로 나타내는 게 제일 기본적인 거죠. 그러니까 얘는 현재 원의 중심좌표가 몇 컴마 몇이네야. 그렇지? 0,0이네야. 0,0. 알겠어요? 얘는 어떻게 된다고? 얘는 중심좌표가 0,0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다? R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근데 얘는 중심좌표가 마이너스 2,3이라며. 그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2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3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거잖아. 그럼 내가 어디까지 완성시킬 수 있어? 이 부분은 내가, 이 앞부분은 내가 좀 완성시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치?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이니까 X 대신에 X 플러스 2 대입하면 되는 거지. 그럼 얘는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y 대신에 y 마이너스 3, 그러면 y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누구다? r제곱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다 이거지. 자, 그럼 다 한 거죠? 다 한 거죠. 왜? 결국 r만 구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럼 r 구하라고 지금 나한테 뭘 줘? 그치? 아이, 지나는 점 하나 줬지 않습니까? 1,6. 이거 뭐 하면? 대입하면 당연히 성립하겠지. 지나는 점이니까. 그쵸? 그럼 대입해볼까? 1 대입하면 3이고 3의 제곱이니까 얼마야? 9지. 9. 그 다음에 6. 어휴, 뭐야, 더하면. 얘도 9네. 9 더하기 9가 r제곱이래. 그러면 r제곱은 얼마니까? 18이니까. 그치? 그러면 r제곱이 얼마다? 18이야. 그럼 r은 얼마야? R은? 루트 18. 그쵸? 걔는 얼마지? 9, 2, 18. 그치? 그럼 3루트 얼마? 3루트 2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R이. 됐나요? 근데 반지름을 구하라는 문제는 아니었기 때문에 결국 이 자리에 들어갈 게 R의 제곱이잖아. 근데 R제곱이 얼마라는 거 알았어? 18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싹 지우고 뭐라고 쓰면 돼? 18이에요 라고 써주면 되는 거죠. 어때? 간단합니까? 간단하죠? 그치? 뭐 이 끝. 이렇게 하면 끝. 다음 2번 문제.
필수 2번. 자, 필수 예제 2번. 자, 필수 예제 2번은 뭐냐면 두 점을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두 점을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두 점. 자, A가 있고요. A는 0,3이래. 자, 그리고 B가 있는데 B는 몇 컴마? 4,1이래. 근데 선분 AB 연결하면 그게 뭐가 된다고? 지름이 된대. 오케이? 이런 거지. 원이 있어. 근데 원의 한 점, 나머지 한 점은 이쪽에. 이렇게 연결하면 이게 뭐가 된다고? 지름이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지름이야. 그럼 당연히 원의 중심은 어디 있습니까? 그치? 두 점의 딱 중간 지점에 바로 원의 중심이 되겠지. 그럼 우리는 중점좌표 찾는 거야 뭐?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바로 일단 뭘 알았어? 원의 중심을 알았어. 원의 중심좌표를 알면 식 쓰는 거 너무 쉽지 않습니까? 그치? 그럼 뭐 다 했지 뭐. 자, 여기서 원의 중심좌표 한번 찾아볼까? 원의 중심좌표는 어떻게 된다고? A랑 B의 중점좌표니까 더해서 2로 나누면 2. 아유, 3이랑 4랑 더해서, 3이랑 1이랑 더하면 4인데 또 2로 나눠야 되니까 2. 뭐야? 원의 중심좌표는 몇 컴마 몇이었네요? 2,2였네요. 됐나요? 그러면 중심좌표가 2,2라는 거 알았으니까 식 쓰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아. 그치? 어떻게 쓰면 돼? x-2의 제곱 더하기 y-2의 제곱은 r제곱이라고 써놓으면 될 것 같아. 맞지? 자, 그 다음에 내가 할 일은 뭐? 내가 할 일은, 그치, 이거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r제곱은 어떻게 구해? 여기 지나는 점 얘도 지나고 얘도 지나요. 두 개나 알려줬네. 그럼 이 중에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럼 우리는 0,3 한번 대입해볼까? 0,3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0 넣었어. 그럼 마이너스 2 제곱이니까 4. 그 다음에 3 넣었어. 3에서 빼면 1이고 1 제곱하니까 1이네. 플러스 1. 이게 누구? r제곱. R제곱 몇이네? 5네. 아, 그럼 여기 지우고 우리 뭐라고 쓰면 돼? 여기다가 5예요 라고 쓰면 식 완성했다. 어때요, 여러분? 할만하죠? 그치? 별로 뭐 그닥 어려운 얘기는 아닌 것 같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다음은 필수 3번. 따라란딴딴. 자, 보자. 필수 3번. 자, 필수 3번은요. 이번에는 뭐 직선도 나와요. 중심이, 원의 중심이 어디 있냐면 여기 있대. Y는 3x-5 위에 있대. 원의 중심이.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지. 이렇게 원이 있어. 원의 중심이 여기 있는데 이 직선이 이 점을 지나요? 라는 말과 똑같은 말인 거지. 맞지? 응. 자, 그리고 두 점을 또 지난데 어디를 지났냐면 1,2도 지나고 또 몇 컴마? 5, 얼마도 지난다? 5, 마이너스 2도 지난대. 5, 마이너스 2도 지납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자, 그럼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때 얘의 원의 방정식을 또 구해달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아까 중심좌표를 알려주면 이렇게 참 쓸 수 있었지. 근데 우리는 중심좌표가 현재 뭔지 알아, 몰라? 몰라. 그치? 정확하게는 몰라. 그러니까 우리 뭐 해보자고. 여기다가 이 점이잖아. 이 점. 이 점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 이 점. 이거 x가 누구일 때, a일 때 y는 얘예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맞니? 그러니까 우리는 중심좌표 뭐라고 쓸 수 있어? 중심좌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아? 그럼 미지수를 도입하는 거야. 그러면 3a, 3a가 아니라 x가 a일 때, 그럼 a, 뭐라고 하면 돼? x에다 a 넣으면 되는 거니까 그때 y는 3a 마이너스 5 이렇게 써지는 거 맞냐고. 그럼 중심좌표가 나왔다는 얘기는, 중심좌표를 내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는 뭘 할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표준형으로 예쁘게 좀 써줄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맞나요? 자, 그럼 어떻게 쓰면 돼? 이렇게 쓰자고. x 마이너스 너. 그러면 x 마이너스 너. 그럼 뭐라고 쓰면 돼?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너. 그럼 y 마이너스 누구? 3a 플러스 누구의? 5의 제곱은 누구다? r제곱이에요 라고 여기까지 써줄 수 있겠지. 자, 미지수 몇 개 보이십니까, 여러분? 미지수. 그치? A도 있고요, R도 있네. 미지수 몇 개? 두 개. 근데 thank you. 뭐가 나왔어? 지나는 점 몇 개가 나왔으니까? 두 개가 나왔으니까 그냥 뭐 하면 된다? 대입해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대입을 한번 해볼까? 처음에 1,2를 넣어보자. 1 넣었어. 1 넣었어. 1 넣으면 아우 귀찮아요. 그쵸? 1 넣으면 귀찮아요. 해야죠. 1 넣읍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1-a의 제곱. 그 다음에 y 대신에 2 넣었으니까 2 넣으면 얘랑 더해지겠지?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3a 2 넣었으니까 플러스 7의 제곱은 누구다? r제곱이에요 라고 써줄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그러면 요거 하나 내가 전개해서 한번 써볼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럼 이거는 a에 관한 몇 차식 써지겠어? 2차식이 써지겠죠. A제곱 여기도 제곱하면 얼마야? 여기 a제곱인데 여기는 9a제곱이니까 10a제곱이네. 어우, 10a제곱. 그 다음에 둘이 곱해서 두 배 한 건 얼마죠? 마이너스 몇 a? 2a. 둘이 곱해서 두 배 한 거는 마이너스 얼마야? 21. 21의 2배. 42. 42에다가 2니까 얼마야? 44. 어휴. 그 마이너스 얼마? 44a. 그 다음에 제곱하면 얼마? 1. 제곱하면 49. 그럼 얼마지? 50. 플러스 50.
얘가 누굽니다? R제곱이에요 라고 하는 식 하나가 나올 거야. 아이고 귀찮아. 그 다음에 이제 누구 대입해보자. 이번에는 누구를? 얘도 한번 대입해봐야죠. 5, 마이너스 2도. 그럼 여기다 5 넣어. X 대신에 5 넣으면 식이 어떻게 써집니까? 5 마이너스 누구에? A의 제곱 더하기 얘는 여기다 5 넣었어. 아, 마이너스 2 넣었어. 마이너스 2 넣으면 그렇지. 마이너스 3a에 어딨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넣었으니까 플러스 얼마? 3의 제곱이 되겠고 이게 누구다? 이게 r제곱이에요 라고 또 쓸 수 있는 거지. 아유 귀찮다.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 내가 뭐 해볼 수 있어? 전개해 볼 수 있겠지. 그럼 얘 제곱하면 얼마야? 얘 제곱하면 a제곱. 여기서는 9a제곱. 그럼 얼마야? 또 10a제곱 나오죠? 10a제곱. 그 다음에 둘이 곱해서 두 배 한 거 얼마니? 둘이 곱해서 두 배 하면 10a. 둘이 곱해서 두 배 하면 얼마야? 얼마니? 9, 2, 18. 18에다가 10이니까 마이너스 얼마? 28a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 다음에 제곱하면 25. 제곱하면 얼마? 9. 그럼 얼마야? 34 플러스 얼마? 34는 얼마입니다? 또 r제곱입니다. 아유 힘들어요. 자, 그럼 봤더니 전개를 하고 봤더니 이렇게 하나의 식이 써지고 또 요렇게 하나의 식이 써지고 있네. 맞나요? 근데 잘 봐봐. 좌변과 우변을 비교해 봤는데 우변이 모두 다 r제곱이잖아. 여기도 누구? r제곱. 여기도 누구? r제곱. 그럼 당연히 좌변끼리도 서로 어떨 거야? 같겠지. 좌변끼리 서로 어떻다고요? 같다고요. 그럼 우리는 자, r제곱 r제곱 확인 가능하시죠 여러분? 그치? 좌변끼리 서로 어떻다고? 똑같다고? 그럼 얘하고 얘가 서로 똑같으니까 없애버릴 수 있지. 이거 없애버리면 얘 나머지 부분, 이 부분과 이 부분도 서로 어떻다? 이 부분과 이 부분도 서로 어떻다? 같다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럼 이쪽에도 잠깐 쓸게요. 마이너스 44a 플러스 얼마? 50. 얘하고 누구랑 같다며? 마이너스 28a 플러스 얼마? 34가 서로 어떻다? 같다. 그치? 얘랑 얘가 서로 같다. 자, 그럼 이거 이제 풀면 될 거 아니야? 넘기고 넘깁시다. 마이너스 44 1로 넘길게. 그럼 어떻게 되지? 플러스로 변하니까 44에서 얼마? 18을 빼면 얼마지? 44에서 18 빼면 얼마야? 16입니까? 그럼 얘는 얼마야? 16a 이렇게 나오겠네. 그 다음 얘도 이항시킵시다. 어우, 넘겼더니 16 나오네요. 따라서 a는 얼마네? 어우, a는 1이네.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A가 얼마라는 거? 1이라는 거 나왔어. 그럼 이제 중심좌표가 나오는 거 아니야? 다 했네. 그러면 a가 1이니까 1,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나오네요. 그래서 중심좌표는 1, 마이너스 2였던 거야. 아, 했죠? 그럼 1, 마이너스 2 나왔으니까 우리는 식 작성할 수 있지, 이제. 어떻게? x-1의 제곱. 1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개념으로 가는 거니까. 그 다음 마이너스 2니까 뭐라고 쓰면 돼? 플러스 y 플러스 2의 그렇지, 제곱. 얘가 누굽니다? r제곱이에요 라고 쓰면 되잖아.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면 됩니다? 둘 중에 아무거나 대입하면 되겠지. 누구 대입할까? 얘는 자 1,2. 1,2. 1 넣으면 어떻게 되죠? 없어지네. 그 다음에 2 넣으면 2 더하기 2니까 4. 4의 제곱 얼마야? 16. 16이 r제곱이네. r제곱 얼마라고요? 16이라고요. 아, 요렇게 작성해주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 원의 방정식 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죠? 할만하죠? 왜냐면 거의 평행이동의 개념은, 그러니까 일단 우리가 제일 먼저 기억해야 되는 게 원의 방정식의 이렇게 기본 형태. 원의 방정식은 이런 식으로 처음에 쓸 수 있다. 여기에서 평행이동의 개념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어렵게 다가가지는 않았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 원에 좀 더 문제 좀 풀어보면서 같이 좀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합시다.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